오른쪽에 있는 유튜버들이 무슨 뭐 선거 부정이다 이런 거 들고 나오는 걸 보면서 안 되는 집에 또 도둑놈까지 들 상황이에요, 지금 보면은.
아,
예? 없는 집에 뭐 털어가려고 진짜 이걸 더 짠맛으로 만들려고 선거 부정까지 집을 씌우려고 하냐고. 이제 김종인 비대위라는 체제를 통해 가지고 그 균형을 맞출 정도의 시간이 있지 않으면은 누가 더 짠맛이냐 갖고 다툴 거거든요, 보면은.
그런 아주 극우적이고 뭐 이런 이념을 가진 분들하고 선을 긋는 그런 어떤 새로운 정체성과 뭐 새로운 가치 기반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영남 중심의 그 짠맛, 짠맛 나는 이 보수를 넘어서지 못할 거예요.
음, 네, 네, 음, 계속, 음, 음. 자, 이번에 이제 통합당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통합당의 미래. 예, 뭐 여러 가지 백가쟁명 논의도 나오고 지도체제 관련된 논의도 나오는데 일단은 현역 의원과 당선자 설문조사를 통해서 김종인 비대위 체제 쪽으로 어, 가는 쪽으로 지금 결정을 해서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과연 미래통합당의 미래는 어디에서 어떻게 개척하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김종인 비대위 체제는 또 어떻게 봐야 될지 이 부분 한번 이준석 최고위원으로부터 한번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이, 이 최고위원, 통합당 앞으로 어떻게 변해야 살 길을 제대로 찾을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영남당이 확고화되는 과정 속에서 그 움직임을 막아내고 되돌리는 과정이 이제 뒤따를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 것이, 어, 엠비를 좋아하고 싫어하고 관계없이 엠비 시절에 이제 보수 진영이 백팔십 석을 먹었거든요.
네. 아, 예. 네.
예, 이천팔 년 선거에서 한나라당과 그 당시 친박연대와 뭐 다 무소속까지 다 합쳐가지고 그때의 그 한나라당이란 건 스펙트럼이 너무 넓어가지고요.
음. 음, 다 합쳐서. 네. 음, 음.
뭐 신지호 이런 분들, 원래 사실상 뭐 반원 운동권 아닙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 뭐 정두언 이런 분부터 해가지고 그런 분들이 서울에 포진해가지고 그 운동장의 가운데에 딱 기준을 잡고 이제 돌았던 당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지금 이제 당선자와 낙선자를 가르는 기준은요, 본인이 영남 출마했냐 수도권 출마했냐 정도밖에 안 돼요, 지금은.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까지 왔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뭐 개인기로 수도권에 당선자 없어요, 지금 보면은.
음.
그런 사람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당이 더 우경화되는 걸 막아야 된다라는 절박한 과제가 생긴 겁니다.
음, 우경원. 음. 아, 예.
왜냐면 이게 그, 이 백팔십 석일 때의 그 짠맛이랑요, 지금 사실 지역구 팔십 석 정도로 쭈그러들었을 때 짠맛이라는 거는 영남 육십오 석이잖아요, 지역구가.
음.
근데 거기에 조금 더해서 이제 팔십 석이 된 건데, 이 짠맛, 영남 강원 합치면 원래 칠십 석이, 칠십오 석, 칠십오 석인가 그렇거든요.
네. 음. 음.
거의 그게 다예요, 이제 보면은.
음, 음.
예, 거기다 충청도의 굉장히 보수적인 지역들, 그것까지 합친 거가 거의 단데, 이거는 앞으로 상당히 경계해야 될 부분이다.
예, 예. 음. 음.
이렇게 보고 뭐
일단 더 이상 우경화로 가서는 안 된다. 우경화를 막아야 된다.
저는요, 이 우경화라는 개념도 이게 뭐냐면 탄핵 찬반 정도면요.
막아야 된다. 예.
그래도 탄핵에 대한 옳고 그름 정도면 탄핵에 대한 찬반은 우경화의 지표가 아니에요. 근데 그와 관계없이 이제 나오는 것들은 우경화의 잣, 잣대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번에 당장 그 제가 그 선거 끝난 다음에 사실 저도 얼마나 쉬고 싶겠어요.
예.
근데 당장 무슨 나와가지고 좀 오른쪽에 있는 유튜버들이 무슨 뭐 선거 부정이다 이런 거 들고 나오는 걸 보면서 안 되는 집에 또 도둑놈까지 들 상황이에요, 지금 보면은.
아, 예.
예? 없는 집에 뭐 털어가려고 진짜 이걸 더 짠맛으로 만들려고 선거 부정까지 집을 씌우려고 하냐고. 이제 저는 이거는 김세연 의원이 괜히 해체하자고 했던 게 아니에요, 이건 보면은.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지금 자, 김세연 의원이 말한 해체 담론을 제가 한번 설명하자면요, 이거예요. 지금 우리가 전당대회 때도 그렇고 사실 전당대회라는 것이 당원민주주의의 근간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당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지점들이거든요. 지난번 선거에서 황교안 플러스 김진태까지 하면 거의 친박 또는 영남으로 대표되는 세력의 힘이 오세훈으로 대표되는 수도권 또는 중도화된 세력의 힘의 한 네 배 정도라는 걸 증명했어요.
음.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 김종인 비대위를 넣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요. 조기 전당대회를 했을 때는 도저히 아무리 물을 갖다 부어도 이건 바닷물인 거예요.
예, 예.
이거는 도저히 마실 수가 없는 물인 거예요. 이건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김종인 비대위라는 체제를 통해 가지고 그 균형을 맞출 정도의 시간이 있지 않으면은 이건 전당대회 가잖아요.
음.
자, 그러면 영남 기반으로 지금 다 의원들이 영남 기반이잖아요.
네. 결과가 뻔하다.
영남 기반 나온 사람 둘이서 뭐 아까 말했듯이 개인기가 뛰어난 분들도 아닐 텐데 뭐 갖고 다투겠습니까? 누가 더 짠맛이냐 갖고 다툴 거거든요. 보면은 그 순간에 이거는 되돌릴 수 없는 지점으로 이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실 김종인 비대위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분들도 있고 그게 답이 아니라 생각하는 분도 있겠지만은 그거 아니면 이제 전당대회 바로 해보세요.
네. 음. 음.
예.
아무런 대책이 없는 상황인 거죠, 지금.
예. 내가 진짜 짠맛이다 해갖고 진짜 세게 붙을 겁니다, 보면은.
예, 예.
예. 유튜버들 끼고 가가지고 막 뭐 그 당원이라는 사람들한테 홍보하려고, 예?
음, 음. 음.
뭐 진짜 강성 유튜브 나가가지고 서로 발언하고 내가 진짜 배기 짠맛이다 이런, 이런 거 할 겁니다, 보면.
지금 김종인 비대위 체제에서는 좀 그런 혁신적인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저는 김종인이라는 그 어떻게 보면은 뭐랄까요?
음.
재상이죠, 재상. 원래 재상의 역할을 해야 되는 이 분이 이제 컨트롤 타워로 오히려 맡게 된 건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재상.
김종인 장관이 사심이 없는 위치에 지금 달한 건 맞아요. 나이가 이제 팔십이 넘으셨기 때문에 대선 나가겠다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게 지금 하나의 가장 유일한 스펙적 장점이에요.
음, 사심이 없다.
예, 근데 반대로 김종인 장관이 그럼 새로운 담론을 제시할 수 있냐에 대해 가지고는 저는 약간 회의적입니다.
뭐
왜냐면 그분이 필생을 통해 가지고 본인의 가치로 승화시켰던 경제민주화 담론이라는 건 아까 말했듯이 이천십이 년에 써먹었어요.
음, 이미 여러 차례 써먹었죠. 예.
그럼 그 다음에 김종인 장관이 이제 하려고 하는 시대적 전환이 뭐냐면은 젊어진다라는 거거든요.
음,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이번 총선을 앞두고도 김종인 장관이 그걸 한번 실현해 보려고 젊은 정치인들 만나려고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본인이 이걸 만들어내지 못한 거예요.
음, 음,
그렇다면 김종인 장관이 지금 우리 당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시간을 벌어주는 거예요.
네, 음,
결국은 그 젊은 담론, 새로운 담론을 찾아내는 것들은 그분에게 맡겨둘 수도 없고 그분이 전담할 수도 없다.
음,
저는 그렇게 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게
그걸 위한 걸음 역할, 운동장을 만들어주는 역할 정도일 것이다.
그 사이에 짠물이 침입하지 못하게 하는 정도? 그 정도 역할을 하는 거지만은 저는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뭐 새로운 진로를 아주 명쾌하게 제시하고 그게 국민적인 지지를 받을 것이라 이런 생각 잘 안 하거든요.
아, 예. 음. 음. 자, 그럼 박 의원 보는 김종인 비대위의 역할과 한계라고 할까?
예. 아니 뭐 비슷한 의, 의견인데요.
그거 길지 않게 얘기해 주시고 마칠게요.
뭐 새로운 시대 정신을 그분이 제시하고 그럼으로써 보수 혁신을 주도하기는 어려울 거고 차, 차기 리더십이 나올 때까지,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면모와는 다른 영남 기반의 뭐 육십 대 이상의 이 꼰대나 혹은 극우적인 혹은 수구적인 이런 캐릭터가 아닌 새로운 리더십을 만들어낼 때까지 이 당을 관리하는 그런 역할이지 않을까 싶고, 본인도 뭐 본인의 역할을 뭐 그 이상으로 상정을 하시겠습니까?
음, 음, 예, 음, 막말이다 이런 거. 예, 음, 네,
다만 이제 그 시간을 벌기 위해서 뭐 칠월 전당대회나 이런 건 곤란하다. 그래서 무제한 비대위로 새로운 리더십을 만들 때까지 나한테 시간을 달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건데, 여기 한 가지 더 제가 좀 그 이 첨언하고 싶은 건 의석수에 어차피 이제 연연할 이유가 없, 없어졌다.
음,
그러니까 지금 팔십사 석 비례까지 합쳐서 백사 석이나 백사 석인데 백사 석이나 팔십 석이나 칠십 석이나 거기서 거기에요.
예, 예, 음,
견제가 잘 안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지금 현재의 미래통합당을 보면 그냥 모호하게 반문재인으로 뭉쳐져 있는데 거기도 이제 생각의 차이들이 드러나야 되고, 이른바 이제 유권자들이, 특히 젊은 층의 유권자들이 굉장히 촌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아주 극우적이고 뭐 이런 이념을 가진 분들하고 선을 긋는 그런 어떤 새로운 정체성과 뭐 새로운 가치 기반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유승민 의원이 할래다가 못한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음,
현실 정치에서 좌절된 거잖아요. 그걸 못한다면은 그냥 또 저 문재인 정부 견제라는 명목하에 이 백사 석이라는 실제 견제도 안 되는 덩어리를 가지고 이대로 가겠다라고 하면 아까 얘기했던 영남 중심의 그 짠, 짠맛 나는 이 보수를 넘어서지 못할 거예요.
음, 예, 음, 음, 계속, 음, 음,
그렇게 봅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김종인 장관의 무제한 기한, 무기한 사실상 대선까지 무기한 비대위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지금 당권 주자를 하는 분들, 대권 주자를 하는 분들이 본인의 경쟁력을 키우는데 주력하라는 의미고, 당권이나 대권을 어떻게든 뭐 확보하기 위해서는 경쟁하지 말라는 지금 이야기거든요.
음, 예.
이분이 권력에 대한 사욕 때문에 비대위 기한을 늘려달라고 한 건 아니라는 건 누구나 대한민국 사람들이 알아요. 이분이 과거에 새누리당 때도 그렇고 문재인 대통령이 불러서 비대위원장 했을 때도 그렇고, 이분의 특징은 뭐냐면요, 자기가 뭐 수술이면 나가려고 그래요, 자꾸 자기가.
음,
예, 이게 그래가지고 예전에 저 비대위원 같이 할 때도 한 네 번인가 나간다 그러셨어요.
음, 음, 예, 예, 음, 음, 예,
그래가지고 할 때마다 제가 가가지고 아이고 뭐 몇 달 남았다고 그러세요. 좀 버티세요 하고 저, 제가 그 역할을 해서 알아요. 그리고 나중에 문재인 대통령 그거 비대위원장 할 때도 끝나고 나서 비례대표 의원 자기가 했다고 욕먹었지만 또 몇 달 안에서 던지고 나가잖아요. 보면은 내가 할 일 없다 그러면서.
예, 예,
그러니까 이분은 거꾸로 자꾸 나가려고 그래가지고 붙들어야 되는 분이지, 이분이 무슨 뭐 손학규 대표처럼 나중에 들러앉아가지고 내가 나중에 뭐 이 년 버텨가지고 뭘 해야겠다 이래가지고 할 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 무기한 비대위 한다 그런 데서 어느 누구도 뭐 노욕인 이런 비하적인 말 안 하잖아요, 지금 보면은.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의미하는 바가 뭔지를 미래통합당에 있는 분들이 좀 캐치를 많이 해야 되는 것이고, 젊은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기회가 많이 열린 겁니다. 뭐냐면 이분이 아까 말했듯이 방파제가 되어가지고 방조제가 되어가지고 방파제가 아니라 방조제가 되어가지고 짠물 못 들어오게 하는 동안에, 원래 그거잖아요.
음, 예, 예,
원래 간척지를 만든다는 게 뭡니까? 우선 방조제 쳐요.
음, 음,
짠물 다 빼고 그 안에 담수 넣어가지고 이제 여기를 농지로 바꾼 다음에 그럼 그게 농지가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를 할 수 있느냐? 이 방조제가 막아주는 동안에.
네,
그게 이제 시한부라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그 의미를 받아들여서 빨리 여기 짠물 빼는 노력을 해야죠, 이제. 예.
네. 예, 미래통합당 이준석 최고위원과 어, 박원석 정의당 정책위장 모시고 총선 목표를 이루지 못한 원인, 패배 원인을 뭐라고 보는지, 그리고 앞으로 통합당과 정의당이 어떻게 미래를 개척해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지 에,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김종인 비대위 체제의 또 역할, 한계, 전망도 한번 같이 짚어봤습니다. 두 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음.